망고스틴 이게 이렇게 붉은 게 있고 이렇게 까만 게 있어요. 이게 좀 더, 더 익었어요. 근데 덜 익은 게 씨가 부드럽고 아삭아삭까지 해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보시면 좀 익었죠. 그래서 이거를 눌러요. <laughs> 누르죠? 누르면 이게 딱 벌어지거든요. 그리고 이걸 딱 열어가지고, 자, 제가 한 손으로 카메라를 쥐고 있어서 이것을 입으로 쏙 가져가시면 돼요. 음, 씨가 보이잖아요. 씨까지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씨가 물캉물캉하게 씹혀요. 음. 씨가 단단한 거는 이미 너무 익은 거야. 음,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한 손으로 되나 모르겠네. 아, 이거는 좀 한 손으로 안 되지만 제가 카메라를 내려놓고 두 손으로 해볼게요. 예. 자, 손바닥으로 두 손으로 밀었더니 이렇게 탁 열려요. 가운데가. 그럼 이거를 열어요. 열어서 보시면 음, 맛있는 망고스틴. 그래서 이거를 입으로 쏙 가져가시면 돼요. 씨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음.